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 오늘은 지금 저 새소리 들리세요? 오늘은 새들이 기분이 좋은지 하루 종일 이제 비가 좀 그쳤는데요. 하루 종일 이렇게 정원에 와서 이제 새들이 놀고 있네요. 들리시죠? 음. <laughs> 오늘 월요일은 정원이 오늘, 어, 금을 커팅을 좀 많이 했어요. 이 바구니를 오늘 한 열 개 정도 커팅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정원에서 커팅을 한 애들이니까 가격 시세 무시하고 그냥 드릴 텐데요. 음, 그래도 또 금이다 보니까 또 가격이 좀 부담이 될 수는 있을 듯 싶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안 하면, 어, 또 금들을 또 저렴하게 또 구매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좀 세팅을 좀 해봤는데요. 이제 첫 번째 일 번은 요게 이제 엘콘 큰 대품이잖아요. 이거 대품에서 커팅을 하고 또 오늘 여기에서 밑에 요 자구 요 밑에서 제 저 요, 요 밑에서 오늘 요 밑에서 또 하나 요거를 땄어요. 땄는데 사두예요. 사두. 이렇게 사두 한 몸. 요렇게. 이렇게 사두 한 몸이에요. 엘콘 아주 종자도 좋아요. 사두 한 몸인데요. 오늘 요거는 이제 시세로 치면 가격이 좀 나가는데 오늘은 요거 제가 십구만 원. 십구만 원에 요 엘콘 요 자구 사두짜리 하나 내볼게요. 십구만 원. 십구만 원 엘콘이 일 번이에요. 일 번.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은요. 황홀한 연꽃 금, 금인데 이게 백금이에요. 백금. 백금인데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이렇게 예쁘게 달았냐면 아홉, 자, 애들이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 아홉 개를 달았어요. 아홉 개를 달았는데 제가 요거 커팅을 해서 판매를 할까 하다가 요 수형이 예뻐가지고 제가 커팅을 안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대품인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지요. 이렇게 좋은 황홀한 연꽃 백, 백금이에요. 백금인데 오늘 요거는 저희가 이십만 원에 요거 하나 내볼게요. 왜냐면 요거 사이즈, 사이즈도 큰데 요거 연꽃 요거 하나만 떼서 요 하나씩만 해도 이만 원씩만 생각해도 여기에 지금 아홉 개면은 십팔만 원 정도 하잖아요. 이 모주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번은 황홀한 연꽃 백금을 십 두예요. 십 두 모주까지. 그래서 십 두인데 요거를 오늘 이십만 원에 낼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으로 가면, 음, 여기 이제 저희가 황진이 오페라 금을 이렇게 이제 목을 좀 커팅을 했어요. 목을 쳤다려면 조금 무서우니까. 음, 그래서 요 육십이 번인데요. 사이즈가 아주 대형종이죠. 이렇게 크죠. 예전에 그렇게 했던, 했던 아이들보다는 이제 오늘은 커팅한 아이들이 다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들만 저희가 해서 가격이, 그죠? 가격이 좀 저렴할 거예요. 요 육십이 번인데요. 음, 요거는 오늘 이십만 원에 그냥 하나 내볼게요. 요거 황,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요. 이십만 원. 요 커팅을 해서 뿌리는 없지요. 육십이 번. 그 다음에 육십일 번. 육십일 번은 또 사이즈가 또 더 커요. 요. 비교가 되시죠? 이렇게. 음, 육십일 번은 황진이 오페라 금인데요. 요거는 이십오만 원. 육십일 번이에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육십삼 번. 육십삼 번은 이제 마리아 금인데요. 어, 마리아 금인데 요런 거 보통 사이즈, 요런 거 가격이 그래도 다 있는데 오늘은 육십삼 번 요거 육만 원에 내볼 거예요. 육만 원. 그 다음에 육십육 번은 요거 몬스터 세인, 세인트금인데요. 이게 육십만 원짜리를 제가 오늘 커팅을 했어요. 이 큰 거를. 초창기 때 샀던 건데 아주 고급종이에요. 얘는 그냥 요런 우리 일반 그 단엽으로 된 그런 세인트가 아니고 얘는 몬스터 세인트 금이면서도 여기 한엽이었어요. 그래서 얘 육십만 원짜리 저희가 커팅을 했는데 오늘은 요거 육십육 번 이십구만 원에 요거 하나 내봅니다. 뿌리는 없어요. 오늘 커팅을 했기 때문에. 음, 그 다음에 육십오 번은요. 육십오 번은 쿠스 마리아 금이에요. 쿠스, 쿠스 마리아. 쿠스 마리아 백금인데 이렇게 아주 금은 잘 들었지요? 여기에 목 안 땄을 때는 보통 목 안 땄을 때는 이십만 원인데 오늘은 요거 목단 요 아이를 오늘은 요거 십만 원에 하나 내봅니다. 육십오 번. 그 다음에 육십사 번은요. 아주 복륜인가 삼반인가 아주 금이 잘 들었지요. 이렇게 마리아는 마리아인데 금이 너무 잘 들었어요. 사이즈 좀 보세요. 육십사 번이에요. 아주 금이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어, 요거는 십만 원에 하나 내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축송금은 제가 두 개에서 요거를 이제 하나를 땄는데요. 칠십 번인데 이거 번호가 떨어졌네. 칠십 번이에요. 칠십 번인데 얘는 축송금에서도 얘는 좀 한엽이에요. 한엽. 한엽이라, 음, 아이가 그냥 이렇게 일반 그런 아이보다 조금 가격을 좀 주고 산 아이예요. 그래서 얘는 제가 판매가 이십만 원을 냈던 아이예요. 그래서 오늘 요 축성금은 요거 칠십 번은 구만 원에 하나 내볼게요. 구만 원. 그 다음에 칠십일 번. 칠십일 번도 요 마리아금이지요. 마리아금인데 그 철화가, 철화로 이렇게 진행이 됐지요. 칠십일 번. 요거는 육만 원에 하나 내봅니다. 칠십일 번. 이 정, 이 정도에 육만 원이면 굉장히 싸죠. 사이즈 좀 보세요. 네, 그 다음에 칠십이 번은 이제 호피 마리아 금인데, 호피 마리아 금인데도 아주 금이 잘 들었죠. 칠십이 번. 요거 좀 보세요. 호피 마리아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칠십이 번 팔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육십칠 번. 육십칠 번도 마리아 금, 중투 마리아 금인데 아주 잘 들었는데 제가 오늘 요거를 탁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육십칠 번은 십만 원입니다. 요 안에서 이렇게 금으로 다 진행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 요 하얀 거는 크게 이렇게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요. 육십칠 번이에요. 십만 원. 그 다음에 육십팔 번은 중투 마리아 금인데요. 아주 흠잡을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중투 마리아 금이지요. 어, 요런 거 지금 이십만 원씩 하지요. 근데 요거 우리 정원에서는 오늘 십일만 원 내봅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십일만 원. 그 다음에 칠십오 번은요. 칠십오 번도 이렇게 아주 삼 반으로 이렇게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금이, 그죠? 음, 칠십오 번도 요거 오늘 구만 원에 냅니다. 그 다음에 육십구 번은, 육십구 번은 이게 에보니 한엽으로 제가 드렸던 아이예요. 삼십만 원에 드렸던 아이인데 육십구 번. 요거는 오늘 육십구 번은 십만 원에 나갑니다. 십만 원 육십구 번. 그 다음에 여기 칠십삼 번은, 칠십삼 번은 마리아 금인데요. 이렇게 금이 잘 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이파리가 여기 몇 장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이가 이렇게 작아졌어요. 큰 아이를 잘라도 자르다 보면 잎장이 몇 개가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작아져요. 칠십삼 번. 그래서 요거는 오늘 사이즈는 큰 아이를 잘랐는데 팔만 원에 나갑니다. 칠십삼 번. 그 다음에 칠십육 번. 칠십육 번도 요것도 에보니 한엽인데요. 번호가 떨어졌네요. 예, 칠십육 번. 칠십육 번도 요것도 이십육만 원짜리를 제가 잘랐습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그런 아이인데 이십육만 원짜리를 저희가 잘랐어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육 번은 구만 원 이렇게 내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제가 이거 세팅을 좀 다 하려다 보니까, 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바구니 세팅한 거를 조금 제가 내볼 건데요. 조금 가격이 거하다 그러면 또 거할 수도 있는데 이 하나하나 이 사이즈를 보면 또 이렇게 거하지도 않아요. 왜냐면 개수가 또 많으니까 이렇게 금들은 다 잘 들었어요. 이렇게 다 잘 들었는데 수량이 몇 개냐면 둘, 넷, 여섯, 열세 개예요. 열세 개. 열세 개인데 요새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큰 아이들을 요게 오만 원씩에 살 수 있나요? 사만 원씩에 살 수 있나요? 이게 호피마리아 금도 이렇게 들고, 아주 금잘들은 요런 호피마리아도 들고, 아주 금이 다 잘 들은 아이들만 저희가 놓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몇 개냐면 열세 개, 백삼십사 번. 열세 개에 오십만 원이에요. 열세 개에 오십만 원. 이렇게 천천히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금은 저희가 잘 들은 아이들만 선별을 했어요, 지금. 그래서, 어, 여기 백삼십사 번은 열세 개 십삼 종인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십삼 종은 오늘 요거 오십만 원에, 한 해 오만 원 꼴도 한 사만 원 정도 되나요? 어, 한 사만 원 정도 되겠네요. 어, 백삼십사 번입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이 번. 백삼십이 번은 열두 개를 제가 열세 개, 어, 열다섯 개. 사이즈가 요건 조금 작은 사이즈 좀 들어갔어요. 이렇게 스타보스도 들어갔는데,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가 좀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제가 열다섯 개를 묶었어요. 이렇게. 열다섯 개를 묶었는데, 아주 금은 다 잘 들은 아이들만 제가 묶었어요. 이렇게. 뭐 사이즈도 큰 아이도 있고. 그래서 백삼십이 번은 수량이 열다섯 개예요. 그럼 삼만 원 꼴 되나요? 이렇게 큰 아이가 우리 아저씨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이렇게 싸게 낸다고. 어, 그래서 오늘 십, 백삼십이 번은 열다섯 개에 오십만 원. 제가 이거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그 다육하시는 분들이 많이 달라고 하세요, 매장에서. 어, 근데 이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잘 안 내요, 매장 그 다육 저기는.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누가 번식을 한다든가 아니면 다육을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요걸로 모주로 쓰시면 참 좋을 거예요. 모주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금도 잘 들고 종류가 여러 가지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어, 모주로 쓰시면 아주 참 좋을 것 같아요. 백삼십이 번은 열다섯 개에 오십만 원이에요. 요거 이제 한 바구니씩 사시면 한 일주일 동안은 참았다가 그 다음에 또 구입을 하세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백삼십육 번은요, 열세 개를 묶었는데요. 이렇게 열세 개를 묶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닥치는 대로 이렇게 구색을 맞춰서 이렇게 묶었기 때문에 사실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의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다 좋은 것 같은데 어떤 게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축송금 이거 제가 이십만 원짜리 이런 걸 다 잘라서 이렇게 놓은 아이들이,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일 싼 게 십만 원 밑으로 되는 아이들은 없어요. 다 십만 원 넘는 아이들을 제가 잘라서 오늘 이렇게, 이렇게 묶었어요. 오늘 다섯 바구니, 큰 거 다섯 바구니를 저희가 오늘 커팅을 했는데, 요거 다 종자들이 다 괜찮고 다 뭐 똑같은 아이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백삼십육 번은 열세 개를 묶어서 저희가 오십만 원에 냈습니다. 음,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짱짱하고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 좋고 이런 아이들을 열세 개, 열다섯 개 오십만 원이면 그치요. 한꺼번에 사서 조금 부담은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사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사실 것 같아요. 음, 이 정도 물건이면은 제가 저기, 저기 먼저 금집에서 갖고 왔을 때면 보통 몇 천만 원이에요. 이런 거는 이렇게 갖고 오면. 음, 근데 굉장히 싸게 냈으니까 잘들 보시고 구입들 하세요. 백삼십육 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삼 번은요, 열한 개를 저희가 묶었나? 열한 개를 묶었는데 여기는 조금 사이즈가 좀 큰 애들이 몇 개 들었지요. 이렇게. 음, 금은 뭐 이렇게 삼 반으로 뭐 금은 보실 게 없으세요? 금은. 금은 너무너무 잘 들었기 때문에 보실 게 없으세요. 음, 요거는 스타보스금도 있고, 음, 열한 개. 근데 사이즈가 요거는 조금 크, 커서 개수가 조금 작죠. 이렇게 아주 금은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매니아분들도 이렇게 하우스를 하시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잖아요. 저한테도 물건 가져가서 이렇게 번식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신데, 요런 거 가져다가 번식하시면 좋으세요. 왜냐면 다육들 키워보시지만 이렇게 사이즈 크게 키워갖고 이렇게 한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근데 요 정도 사이즈에 지금 하나하나 따지면은 가격이 뭐 사, 오만 원 정도밖에 안 치는데 사실 이런 거 하나에 사, 오만 원짜리가 어디 있겠어요. 그죠? 이렇게 큰 아이들이 사, 오만 원짜리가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개를 이렇게 묶어서 저희가 이렇게 낼 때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사시는 거예요. 지금 백삼십삼 번 열한 개 요것도 마찬가지로 오십만 원이에요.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오십삼 번은요. 요거는 열한 개예요. 열한 개를 제가 묶었어요. 이렇게 열한 개를. 열한 개를 묶었는데 골고루 여기도 들었어요. 골고루. 이렇게 골고루. 요런 에보니 같은 경우도 요게 지금 이십만 원짜리를 제가 커팅을 했어요. 에보니 금. 이십만 원짜리를 지금 커팅을 했고, 지금 다 이렇게 보면 하도 많이 잘라서 어떤 게 어떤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요것도 이제 호피, 호피 마리아 금인데 얘도 삼 반으로 굉장히 고급종이에요. 요것도 가격이 삼십만 원이 훨씬 넘는 아이를 오늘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금 아이들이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정원댁은 너무 지금 가격을 저렴하게 지금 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구독자님들하고 또 생각이 같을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십삼 번은 수량이 열한 개를 묶어서 제가 오십만 원에 냈습니다. 오십삼 번. 천천히 제가 이렇게 봐드릴게요. 오십삼 번. 음, 그 다음에 이제 요 바구니는 이제 마지막 번호인데요. 이백사십칠 번. 이백사십칠 번은 이제 사이즈가 조금 작으면서 제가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묶어봤어요. 지금 요것도 열세 개인데요. 열세 개를 요거는 지금 삼만 원 꼴도 안 돼요. 삼만 원 꼴도 안 되는 거를 지금 저희 금만 이렇게 다 모아놨는데요. 요거는 삼십오만 원.
이백사십칠 번은 열세 개 묶어서 삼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 바구니 세트는 요렇게만 묶었고요. 어, 제가 또 필요하신 분은 얼마 선에서 맞춰주세요 하면 제가 요렇게 금 따놓은 아이들이, 이렇게 따놓은 아이들이 한 다섯 바구니가 아직 저쪽에 더 있어요. 오늘 바구니를 아주 하루 종일 땄어요. 하루 종일. 많이 끌어다 놓으니까 뭐 아직 목 따는 것도 쉽지 않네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땄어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따서 저쪽도 지금 다 이렇게 따놨죠. 이쪽 저쪽 해서 오늘 많이 땄는데, 음, 이렇게 수량이 많다 보니까 또 이 금 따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보니까. 음, 이렇게 금들이 다 잘 들었는데 큰 아이를 따도 이렇게 커팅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큰 아이를 따도 잎장이 몇 개 이렇게 망가지고 몇 개 이렇게 떨어지다 보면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져요. 그죠? 음, 그런 거 감안을 하면, 음, 가격이 그렇게 결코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정원댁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백사십칠 번 열세 개에 삼십오만 원, 그 다음에 오십삼 번은 열한 개에 오십만 원. 음, 아주 중, 뭐 골고루 이렇게 이렇게 들었어요. 골고루. 그 다음에 백삼십삼 번은 열한 개에 오십오만, 오십만 원. 아주 골고루 들었지요. 백삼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열세 개에 오십만 원. 이것도 열세 개에 오십만 원. 하나씩 가격을 금액을 치면 너무너무 싸다고 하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저도 예전에 갖다 놨으니까 이렇게 싸게 파는 거지 지금 사다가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너무너무 금값이 올라서 지금 이렇게는 낼 수도 없어요. 백삼십사 번입니다. 요것도 열세 개에 오십만 원. 그 다음에 백삼십이 번 열다섯 개에 오십만 원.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그 다육 준비하시는 분들이 사다가 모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거 엘크온, 엘크온 요거 사두예요. 사두. 요렇게 사두인데요. 요렇게 사두. 요 밑에서, 요 밑에서 아까 땄어요. 요 밑에서. 요 밑에서 이렇게 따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지금 이 큰, 이게 금액이 얼마인데, 이제 요렇, 요렇게 달고 있어요. 이제 요렇게. 그래서 요거 이제 엘콘, 요거는 이제 제가 십구만 원, 십구만 원에 너무 저렴하게 냈지요. 그 다음에 황홀한 연꽃, 금, 백금, 요렇게 십 두인데 요거 이십만 원에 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보면 뭐 황진이 오페라랑 제가 아까 다 이렇게 말씀드렸지요. 이렇게 번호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육십일 번, 육십삼 번, 그 다음에 육십이 번, 그 다음에 육십사 번, 육십오 번, 이건 몇 번이지? 육십육 번, 칠십 번, 칠십삼 번, 육십구 번, 칠십일 번, 칠십육 번, 칠십오 번, 육십칠 번, 육십팔 번 이래요.
이거 사실 제가 산 가격으로 하면 이게 지금 천만 원이 뭐야, 그죠? 이 정도 수량이면은 먼저도 제가 팔십 개, 팔십 개 얼마 주고 샀냐면 천만 원도 넘게 주고 샀으니까 이 정도 금액 이렇게, 이렇게 금 잘 들은 아이가 이 가격인 진짜 싸게 내는 거예요. 기회가, 기회가 왔, 좋으니까 그 다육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사셔가지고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런 이파리 같은 것도 버리지 마시고 금은 조금 말렸다가, 말렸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또 새끼를 요렇게 요렇게 달겠지요. 음. 그래서 정원이 오늘 큰 맘 먹고 이렇게 커팅을 좀 많이 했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커팅을 가격도 싼 것도 아니고 여기 스프레이드 마리아 금도 이렇게 커팅을 했어요. 오늘 스프레이드 마리아 금도 커팅을 했고, 이 아까 보셨죠? 이 호피 금이 이렇게 잘 들은 아이, 지금 다 이런 아이들만 커팅을 했기 때문에 축성금 보셨죠? 제가 이십삼만 원짜리 이렇게 제가 잘라서 아까 거기다 넣은 거, 음, 다 금이 다 잘 들은 아이들만 제가 잘라서 놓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화면상에는 조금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잘 보시고요. 이렇게 싸게 정원떼기 낼 때 우리 구독자님들 구매를 하세요. 어, 금은 더 이상 싸게 낼 수는 없어요. 지금은 금 사서 낸다라고 했고 하면 정원댁도 지금은 그렇게 싸게 못 내요. 지금은. 왜냐하면 금값이 너무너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정원댁도 낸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렇게 싸게 못 내요. 음, 이제 에보니 금이 요것도, 요것도 아까 저희가 좀 딸라 그러다가 아주 바짝 붙어 있어서 못 땄어요. 지금 요거는 이제 마리아가 이렇게 마리아 금을 저희가 따서 했더니 이렇게 이제 뽀글이가 돼서 사이즈가 엄청 커졌지요. 음, 이렇게 마리아 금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만 냈고요. 그리고 택배는 저희가 어, 노지에 있는 아이들 찜하신 분들은 오늘 못 내보냈고요. 비가 와서 아이들 다 비를 흠뻑 맞아갖고 내보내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먼저 주문하신 분들은 다 나갔는데 어제 주문하신 분들은 아마 못 나갔을 거예요. 그리고 수요일 날은 또 부처님 오신 날이라 그래서 또 연휴더라고요. 그래서 정원에서는 이제 찜하신 분들은 이제 어제 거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어제 거부터 해서 목요일 날 이제 전량 내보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어, 택배 이렇게 찜하신 분들은 택배 안 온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어, 목요일 날 전량 다 해서 목요일 날 저희가 택배를 전량 다 내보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렇게 저기 입금들을 조금 늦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일이 있어서 아니면 뭐 시골에 계셔가지고 이렇게 입금들을 좀 못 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괜찮아요. 조금 늦어도 되는데 말씀이라도 해주시면 저희가 기다리는 거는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요. 근데 아무 말씀도 없고 정원댁 혼자 이렇게 떠드는 것처럼 이렇게 되니까 조금 속은 상해요. 왜냐하면 몇 달 전에 저희가 병원에 계시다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나가는 길 있으면 늦게요. 그래서 사실은 입금이 된 줄 알았어요. 된 줄 알았는데 입금도 안 하시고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 전화도 없으시고 그래서 제가 조금 속이 좀 상했는데요. 그러시면 어떻다 어떻다 무슨 말씀을 주시면 정원댁이 다 알아먹어요. 왜냐하면 그리고 또 정원댁도 사람인데 무조건 기다리고만 마냥 저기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뭐 조금 늦게 낸다든가 아니면 언제 입금을 해준다든가 꼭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정원댁이 조금 속이 좀 덜 상해요. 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조금 뭐 늦게 할 수도 있고 뭐 사시고 싶은 마음에 또 사시고 그러는데 조금 늦게 할 수도 있어요. 정원댁도 다 그런 건 이해를 하는데 꼭 말씀은 꼭 해주세요. 왜냐하면 언제쯤 늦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정원댁도 계획이 있잖아요. 그럼 물건값도 보내야 되고 뭐 물건도 또 사야 되고 이렇게 계획이 있는데 아무 말씀 없으시면 정원댁이 많이 속이 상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시, 혹시라도 이제 보시게 되면 입금 못하신 분 계시면 정원댁한테 이렇게 문자 한 통이라도 좀 놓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요. 내일 아침에 또 뭐 새벽에 일어나서 또 우리 새들이 놀러 왔으면 또 좋은 우리 새 소리 또 들려드리도록 또 정원댁이 또 영상 또 새벽 찍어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